5, 4, 3, 2, 1.
갑시다 여러분들 화이팅!
갑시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희 정면으로 바로
일단 아나 위치 좀 보고 하고. 겐지 있어요. 겐지 아나 오른쪽에 있네요.
가죠, 이거?
맥클리도 있어요. 맥클리도 있어요.
오케이
저 2층에 자리에 혼자.
갈게요. 힐 좀 주세요.
1번.
어우 야 호그. 오케이 나이스.
방벽.
바로 뛸게요.
뒤에 리퍼 피 좀요, 아나님.
오케이 섬광 빠졌어요. 섬광 빠졌어. 같이 잡아. 힐 왜 이렇게 세?
호구 조심, 호구 조심. 호구 피반, 아니야.
오일한 된다.
야 왜 이렇게 힐 많이 빡세게 들어가냐?
엔젤 차단.
아나필, 아나필!
볼모브인가?
겐지컷, 겐지컷, 겐지컷.
두 명 컷, 두 명 컷이야.
하나님 2층. 리퍼 2층.
장전, 장전.
호구 지하, 호구 지하.
아 네네네네네네네네네.
할만해요, 이거 진짜 할만함.
방벽 깔았어. 방벽 깔았어.
저 공대요.
호!
뛰어볼래 한번?
방벽.
맥크리 볼게요.
못 쳤다. 소리.
맥 일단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호구 컷.
바로 가, 바로 가. 겐지님 바로 가.
윈스턴!
호구.
근데 애들 너무 많은데?
괜찮아, 괜찮아. 저희도 다 왔어요. 저희도 다 왔어.
윈봉창!
저 하나 하라고요.
겐지 개피!
아, 안돼! 궁 못 썼어, 이런!
개피 아니야, 개피 아니야.
궁 못 썼어.
뭐야? 아, 뭐야, 뭐야.
한순간에 죽었어.
아, 왜 또 다 죽어?
안돼! 수면 좀 짜증나.
네, 다시 가죠.
와, 아깝다, 이거.
네.
저 공대요.
한 칸 먹었다. 저 72%인데 이거 저 그냥 주세요. 아니다. 겐지님 몇임? 공수한데?
리퍼 주고 가는 게 나을려나?
아니, 방금 궁 써서 죽겠다.
이거 다시 정면으로 가볼까요, 여러분?
네, 그냥 어차피 호그 있으니까 빨리 치워볼게요. 호그 때리고.
왼쪽 2층으로 갈까요?
저랑 아나님만 가죠. 정면 다 가봐요.
네, 지금요.
가봐요. 빼봐요.
정면에
오케이.
고고고고고. 조조조조조조. 나이스.
수부님,
석양, 조심해요, 조심해요.
아, 다 필, 다 필, 싹 다 필, 싹 다 필.
맥클 지었어, 맥클 지었어, 맥클 지었어, 맥클 지었어.
자리야도 개피해요. 자리야 제가 잡을게요. 자리야 잡고. 아나 제가 볼게요.
여기 아나, 아.
아나 보고 있어요, 아나. 아, 수면총 이거 짜증나네. 오케이, 나이스.
컷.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어디있어?
아.
겐지, 겐지, 겐지.
맥크리 잡고.
나이스.
겐지.
겐지 지었어.
이거 수분이 궁 있어서 할만한데?
개피해요, 개피, 개피. 오케이, 겐지 잡고.
나이스.
나이스!
후! 다 비켜라, 이놈들아!
먼저, 호그 먼저.
갈비뼈 부셔버려라!
Left right 갈비뼈 분쇄시켜버리기!
갈비뼈! 갈비뼈!
집중, 집중, 집중해. 집중해야 돼.
오! 어, 죽을 뻔했어.
짜리야, 짜리야, 짜리야!
자리야부터 녹여, 빨리 녹여, 녹여, 녹여.
기다려봐.
아나 쪽으로 뛸게요.
개피, 개피, 개피!
아, 큰일 났네, 이거.
겐지님, 아나님, 아나, 오케이, 아나 잡고.
짜리야, 뒤에 로드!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나 죽을 뻔했어.
로드 컷.
아, 뭐요? 하나님, 오케이, 나이스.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저도 아파요, 저도 아파요, 아나님. 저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뭐예요, 유신님.
화물을 호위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맙다.
<laughs> 지진 나와, 이렇게 다 떠. 누가 보면 이거 화물 근처에만 지진 나는 것처럼 보이겠다, 이거. 다 부들부들 떠는데.
이게 아나공 될 거예요, 조심해요. 아, 저기 건물 안에.
이거 수부님 지진 준비하세요.
오케이. 상대 위치 좀 보고 갈게. 2층에 호그 있어요. 조심해요. 호그 와요.
2층에, 여기, 혼자 있는데, 여기 왼쪽에 하나 방에.
호그 와요. 오케이. 잡죠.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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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겐지도 개피.
방벽 드릴게요.
겐지도 개피.
아유.
안 돼, 나 죽어.
잠깐만. 궁은 조금 아니었어. 호그 개피에요.
그래서 괜찮아.
호그 저거 개피에요.
피 찼어요, 피 찼어, 피 찼어, 피 찼어.
호그 반피, 나도 호그 반피.
호그랜드 잡았어.
석양 조심, 석양 조심. 진짜.
안돼, 안돼, 1인공 쓴다.
안 돼.
아, 리퍼 궁이 조금 아쉬웠다.
또 빠졌다.
저거 궁 쓰지 말고 그냥 평타들 했으면 잡았는데 저거.
나이스.
장전 타이밍이었나? 아, 그런가 본데.
호개피. 건물 1층, 건물 1층.
호그 제발 죽어줘.
그러게 말이야. 딸피라고
아이고, 아, 까비.
아.
좋아했는데 저 녀석이 대장을 1인궁 박았어.
가고 있거든요.
괜찮아요. 어차피 한 번만 밀면 돼요, 여러분들. 쫄지 말고.
저공 91.
누구야, 누구야?
호그 2층.
아.
저.
이거, 그냥.
리퍼 주고 가야 될 것 같아.
왼쪽 방에 하나.
저도 28%라.
2층에 호그랑 겐지 둘 다 있어요. 그래 빠졌어요, 호그 지금.
저 왔어요, 저 왔어요. 가도 돼요, 가도 돼요.
오케이, 정면으로 가자.
왔어요.
어머나.
잘해, 이런데.
뭐야, 튕겨졌어!
야! 그렇게 아파.
뭘 튕겨냈어요, 뭐를.
중력자탄 말하는 거 아닐까요? 대장 또 들어왔어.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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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리퍼 피.
허허, 범퍼님.
아니, 뭐야, 겐지. 이게 왜 튕겨지지?
혹시 통장 입금 각인가요?
아, 아니.
입금 받으신 거 저한테 조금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럴 리가 있어. <laughs>
여러분들 괜찮아요. 다시 한번 멘탈 잡고 갑시다.
잘하고.
다시 가도 돼요?
자리야 겐지 공 받았어요.
아직 우리 궁이 저밖에 없긴 한데 한번 최대한 해보죠.
수류탄, 수류탄. 보호막 2초, 3초, 2초, 1초, 5.
뒤쪽으로 돌아가 볼게요.
2층 맥크리 있어요.
오케이, go, 오케이, go!
오, 떨어졌다.
호그, 호그, 호그.
호그 떨어졌어요.
나 죽을 거, 오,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 잡았어요.
방벽 드릴게, 방벽 드릴게.
방벽. 아! 아, 호그 진짜 너무 짜증난다.
우원.
호그 컷.
아, 맥크리 잡아버리기.
자리야, 저. 이거 화물에 겐지, 화물에 겐지.
나리아 개피?
겐지, 겐지. 이거 나이스인데?
루시오도 잡을 것 같은데요. 루시오 잡고.
화물 붙어봐요, 화물 붙어봐요, 화물.
나이스. 루시오 죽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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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밀었다.
나이스.
공 안 쓰고 밀었다.
이거 아나님 궁 몇?
저 가는 중이야, 지금. 53. 이거 힐 받은
저 궁 아낄까요? 어떡하지? 겐지님 궁 썼어요?
어머나?
뒤에 겐지, 뒤에 겐지.
16분 이거 아끼면 될 것 같아.
어이구, 2층 이거 질풍참 빠진 겐지 아니야?
나이스.
84, 84. 고쳐요, 고쳐요, 이거.
오, 2층 호그. 그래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그 그래 빠졌어.
이거 먼저 온다, 이거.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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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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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나, 똥처럼 빠졌다. 게이드, 이거 게이드.
이러면 두 개 빠지고. 안돼!
아나님 공면, 아나님 공면.
아파.
기다려, 기다려. 저공 쳤어.
저 화물 뒤에 있거든요. 보여요? 저?
앞으로 가면 보일 것 같아.
이거 앞으로 다 와봐요. 아나님이랑 같이 천천히, 천천히. 저 안 죽어, 안 죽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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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케이.
다 같이 왔음. 저 나와도 됨? 오케이, 궁
나와.
방벽 깔았어.
뭐야, 그냥 써.
안전하게 딜하면 돼. 오케이, 나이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깔끔하게 다 잡고.
나갔다, 한 명 나갔다, 게이드!
나이스, 나이스. 저 오른쪽 봄, 저 오른쪽 봄.
2층 자리 잡을게요.
수분이 이제 궁 만회했습니까? 됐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건 그거고 입금 받은 거는 저도 조금 나눠줘요.
아, 뭐야, 이거 다 나왔어.
자리 필. 아, 뭐야, 왜 죽어?
아이언 제가
안 돼.
큰일 났다.
이거 비트 못 썼으니까 그냥 한번 다시 빠졌다가 갑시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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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여러분 계속 안 돼요. 계속 안 돼요. 뺄 수 있으면 빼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많이 죽었어.
궁 최대한 채우고, 궁 최대한 채우고.
아니, 용검 때문에 뭐 어쩔 수가 없었다. 컹스.
네, 저쪽 궁 다 빠졌어요. 비트도 빠지고 용검 빠지고 해가지고.
쟤 5명.
왜 나왔지?
다시 왔어야 쟤네.
남은 시간 60초.
저 없어, 리퍼 없어요, 지금. 천천히.
기다려.
저 왔음, 왔음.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까비.
78.
진입하죠, 진입하죠, 이거.
너 싸우다 쳐요.
오오오오.
자리야, 뒤에 자리 했어요, 뒤에 자리 했어요.
이거 맥크리 물어, 그냥 물어, 물어, 그냥 물어.
우왕 맥크리 left right.
라인 줬어.
Nice, nice, nice.
겐지도 잡아버리기. 어? 안 하네.
라인 피!
아나 잡아버리죠. 아, 제가 잡을게요 이거.
아, 나.
나 공대.
라인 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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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하나 못 잡았어.
그냥 밀어. 어, 뭐야, 멈췄다.
하나 잡고 나이스.
슈퍼 개구리야. 큰일 났어.
뒤에 겐지,
겐지 이 녀석 어디 가느냐 이놈아. 다 못 밀었다. 이런 아깝다.
어어?
아, 아이고.
근데 이거 어쩔 수가 없었다.
아이고, 공 잘못 써가지고. 아이고.
아까워요, 여러분.
아, 아깝다. 그래도 많이 밀었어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이거 많이 밀었어, 많이 밀었어.
종료. 점수 2대 0.
아, 너무 좋아요. 일단 저희도 막아보죠.
5, 4,
오케이, 오케이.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좋았다.
상대 호그. 어, 나 피, 나 피. 와, 나 죽을 뻔했다, 이거.
리퍼 있으면 아부나이 한데.
술탄 받았어.
정면, 정면!
오른쪽.
정면에 아나, 정면에 아나.
아, 리퍼 호그다. 큰일 났다.
겐지.
안돼. 겐지 개피? 하필 리퍼 호그냐 왜.
정면에 있어, 애들.
하필 리퍼 호그라니. 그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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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안돼!
아유,
근데
겐지 무는 중.
아나 이런데, 아나랑 리퍼
저 피만 캐야 돼. 피 캐야 돼, 피 캐요. 리퍼 피.
피 복장. 아깝다.
호그 존다.
어, 호그 뒤에, 호그 뒤에 조심, 호그 뒤에 조심.
아나필, 아나필. 아, 나 피 안 찬다.
하나 개피.
큰일났다.
아, 나끌.
자리야 반피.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겐지 컷.
필, 필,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저 떨었어, 저 떨었어요, 저 떨었어요.
나 피, 나 피줘.
로드 필.
나 피줘, 피줘, 피줘. 나이스.
아나 볼게요. 아나 보내고.
오케이, 아나 나이스. 리퍼 조심, 리퍼 필, 리퍼 필.
아나 수면총 빠졌어요.
리퍼 필이야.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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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못 따라가요. 전 못 따라가. 아나 볼게요, 저는. 우리 풍참! 아나 잡아버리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루시우네. 여러분들 여기 루시우 있어요.
나이스 개머리.
아, 나이스!
다시 잡을게요.
좋아요, 지금.
이거, 용검 몇,
우리 윈선 주사 가줘야 돼.
아, 용검 없겠구나, 죽으셔서. 이거 그냥, 적당히 각 보다가 거점 오면은 석양뽕 보죠.
지하 하나.
아나니 저 케어, 아나니 저 케어 해줘요, 계속.
상대 로드 그냥 빠지고.
네네네.
지하 호구, 지하 호구.
네, 지하호그.
지하고 호그.
2층도 왔어요, 2층도. 2층 많아요. 2층 많아요.
뒤에 루시우한테
지하 호구, 지하 호구, 지하 호구.
루시, 루시 필!
루시 컷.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겐지도 감. 뒤에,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계단, 계단 조심. 나이스, 낙사.
나이스!
나이스. 머리 노, 머리 노.
우리도 이지.
오케이, 우리 궁 6개 있다, 이거. 이거, 아나겐지부터 쓰자, 애들 들어오면. 아니다, 자리야부터 써야 되나, 이거?
정면 봐요, 정면. 얘들 정면 봐요.
자리야.
오케이.
자리야 안 하기 힘들게 좀 주죠.
야, 자리야 아나겐지 써. 나 내려감.
쳤어, 쳤어, 쳤어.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소리만 쓰지 말지.
오케이, 나이스.
같이 있어, 같이 있어.
겐지님 나이스!
2층, 2층에.
화이팅! 요놈 겐지야, 어디 가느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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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루시우 뭐야, 저거.
뒤에, 뒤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홀짝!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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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속은 내가 타드.
칩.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거 자리야 궁에 그냥 석양 쓰죠? 상대, 아나뽕 빠져서.
저기 방벽 없으니까 이거 자리야 하이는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2층에, 2층에 자리야.
안 하겠지, 빠져.
이거 애들 나오면 써야 돼요. 안쪽에 쓰면 안 돼요.
늦게 죽이는 이유가 스폰을 꼬으려고 하는 거예요.
확인.
스폰을 꼬으려고.
애들 앞.
정면 안 보이고, 지하 조심, 지하 조심.
2층, 2층, 2층.
여기 2층, 2층.
2층 좀 많아요. 2층 많아요. 호그 그래 빠졌어요.
튕겨내기 조심, 튕겨내기 조심.
다 있어.
튕겨내기 조심. 오케이,
오케이, 봐.
겐지 개피!
튕겨내기 빠지고.
겐지 잡고!
겐지 필, 겐지 필! 컷!
나이스.
수분이 한번 들어갔다 올래요?
남은 시간
아니, 무리는
치료해줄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하지 말죠. 우리 어차피 저쪽 한 명 죽어서 굳이 들어갈 이유 없을걸요, 지금.
아니야. 예.
때려줘, 때려줘. 오케이.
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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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안돼, 루시오님!
괜찮아, 괜찮아. 뒷길, 뒷길, 뒷길. 자리야. 자리 한 대.
아, 못 날렸어, 이거. 날리려고 궁 쓴 건데.
뭐야, 이거. 궁각 아, 자리는 어디가? 궁 갖고 와야지.
후!
보여, 안 보여, 궁이.
Left right! Healer 다 잡아버리기.
루시필.
안돼! 위험할 뻔했어.
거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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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에 이러고.
맥은 제가 볼게요.
아, 로드호그.
뒤에 호구, 뒤에 겐지.
피 별로 없다, 로드.
기술적.
나이스. 자리야, 나이스.
해봐, 해봐.
루시우 거의 저희 뒤에 있거든요?
맥크리 피 한 번.
겐지 저희 맨 뒤에 있어. 겐지 맨 뒤에.
저 공 돼요?
맥 잡았어요. 맥 spawn
나이스. 이거
오케이, 나이스.
꼬고
리스폰 따였다.
이거 겐지 맨 뒤에 있다요. 겐지 맨 뒤에.
이거 애들 오면은 윈스턴 줄 테니까 한번 서포트 물어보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서포트 녹이자, 저기 상대.
오케이, 오케이. 저 디바 나왔어.
들어올 거예요, 쟤들.
달라고 할 때.
루시 온다. 루시 달린다, 달린다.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연합 잡아라. 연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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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들어와.
겐지, 겐지, 용검, 용검, 용검.
오케이.
어디야?
떨어졌다, 떨어졌다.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개머리.
아주 좋아요, 여러분.
최종 점수 2대 0.
아, 완막각이었어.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근데 공격할 때 딱 느낌이.
그렇죠. 이거는 질 수가 없었어.
이거죠.
승.
질 수가 없는 게임이다, 여러분.
<laughs>
나이스.
아,
여러분들 수고
방금
상대가 2등 안 해서
많으셨습니다.
저기 있었네?
다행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최고의 플레이.
오늘 느낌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 느낌 아주 좋아.
이거 내가 다 먹은 거 아닌가? 오, 수부님.
요새 2시에 꺼요. 요즘은 좀 더 방송 오래 하려고 2시에 끄고 있어요, 요즘은. 저치기어 61%라니. 이거 완전 윈스턴 캐리 아니야?
<laughs>
장난이고요. 여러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수고요.
이거 수부님 이제 슬럼프 다 가셨는데.
오늘은 이게 limit가 해제가 된 것 같습니다.
날이야, 날이야, 오늘.
날이야, 날. 아하, 3위로 간다!
좋아요.
4300점 갑니다! 노져라!